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 어, 금년 시월달 임술의 기준으로 해서 띠별, 띠별로, 어, 띠별로 운세 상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집중해서 잘 들으시고 많은 참작을 하셔서 이번 한 달 동안에 한번 우리 운세를 같이 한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 첫 번째 쥐띠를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에 쥐띠는 아, 좀 뭐 장사나 사업 계통에서 무슨 사기, 무슨 배신수, 또 심하면은 남들하고 분쟁, 다툼, 막 싸우는 관재구설 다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 건강수, 건강수가 가장 우려되는 이번 시월달 쥐띠 조심해야 됩니다. 심하면은 입원까지 가능한 건강수가 우려되기 때문에 만약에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더 건강관리에 조심하시고, 아무 이상 없이 건강하신 분들도 갑자기 갑자기 어디 아프신가 하면은 조금이라도 아프시면 병원에 가셔서 내방하셔서 검진을 맡아보시기 바랍니다. 뭐니 뭐니 해도 우리 건강이 최고입니다. 네, 다음 소띠. 소띠는 아니 뭐 전혀 전혀 예상치 못한 막 그런 곳에서 막 일이 생기는 거예요. 본인이 스스로가 완벽하고 아니 꼼꼼하고 아무리 세밀한 계획을 세워도 전혀 전혀 예상치 않고 생각지도 못하고 뜻밖의 사고가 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예를 들면 천재지변을 생각해 봅시다. 천재지변은 우리가 무슨 일기예보 하듯이 무슨 우리가 뭐 서로 그, 그 가능성 날짜를 예상하고 뭐 천재지변 일어난다 뭐 그렇게 생각합니까? 아니죠. 갑자기 갑자기 조용한 날 새벽 두 시 이십이 분 땅이 갈라지고 지진이 떨고 건물이 무너지고, 이게 천재지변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소띠의 시월 달에는 전혀 생각지 않은 곳에서 전혀 생각지 않은 곳에서 갑자기 갑자기 뜻밖의 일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 점 잘 참조하셔서 매사 더욱더 꼼꼼하게, 더더욱 성격이 꼼꼼한 분일수록 더욱더 더욱더 디테일하게 세밀하게 삼삼구 사사십육 다 돌다리도 믿지 말고 쇠다리로 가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범띠를 보겠습니다. 범띠는 참 이게 극과 극이 달리는 것 같아요. 시월 달에는. 왜 그러냐 하면은 부동산이 생긴다는 거예요. 부동산이 생긴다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있겠죠. 상속을 받든지 유산을 받든지 뭐 어디 가서 행운을 받아서 귀인한테 사람들이 양도를 받든지 막 그냥 어쨌든 부동산이 생기는 거예요. 얼마나 경사스러운 일이고 좋은 일이겠습니까? 반면에 반면에 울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울 일. 울 일이 뭐죠? 누구 돌아가셨나? 어디 아픈가? 이별수가 있나? 어떤 이하고 이민을 가는 바람에 헤어지는 아픔이 있나? 아니면 연인과 부부간에 아픈 이별수가 있는가? 그런 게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또 범띠 이번 시월달에 조심할 게 뭐냐면 이동수, 변동수, 변화수가 있다는 거예요. 절대 불가합니다. 절대 이동 불가합니다. 이동하면은 그냥 이동 입고로 손재수가 온다는 거예요. 손재수. 감사합니다.